도착했네요. 밥 좀 가지고 올게요. 나인 척해봐.
브리즈 안녕. 브리즈, 나 지금 배달 왔어. 만두 왔어. 안녕. 나 지금 위, 위버스 글 적고 있어. <laughs>
<laughs> 원빈이 이제 위버스 올라올 테니까 많은 관심.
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인사만.
뭐야? 여보세요? 나 지금 버블하고 있었는데? 와우. 뭐죠?
만두.
만두, 고기 교자 여덟 개, 김치 교자 여덟 개.
<laughs> 그걸 왜 그러세요?
고기 교자 한 두 개만 주시죠.
와, 나오시면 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송디 사십육 분째 하고 계시네요. 저는 버블로 이제 노래 추천하고 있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아, 저도 그러면 여기 라디오에 저기 게스트인가요?
게스트죠, 게스트.
게스트 또 있었나요?
게스트 방금 원빈 씨가 지나가셨고요.
어. 만두 맛있게 드세요.
네. 노래 소리 살짝 줄여주시고요. 뭐 아무튼 이렇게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하는 모습 담아봤고요.